일본이 자랑하던 오키나와의 바다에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하얀 해변가가 회색의 무언가로 덮여있는 모습입니다. 이것은 두 달 전 생긴 일본 오가사와라 제도의 후쿠토쿠 카노바 해저화산이 폭발하면서 새로 생긴 섬이 비와 파도의 침식 작용으로 인해 깎아져 내린 부석들이 오키나와 앞바다까지 이동해 간 것입니다. 이 부석들이 일본 오키나와의 관광업, 어업 등 많은 피해를 끼칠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일 오후에는 일본 해상보안청의 해양경비선 한 척이 부석을 빨아들이면서 고장을 일으켜 항해불능이 되기도 했습니다. 해상보안부에 따르면 오후 여섯 시 이십 분경 오키나와에서 남쪽 오십오 킬로미터 부근에서 훈련을 하고 있던 경비선 시마구모선에서 냉각기에 부석이 껴서 배가 멈췄다는 연락을 한 뒤 승선원 아홉 명을 구조했다고 전했습니다. 이것으로 당분간 일본이 센카쿠 열도 인근의 중국 불법 어선들의 감시가 어려울 것으로 보이면서 일본 내에서 불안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일본 도쿄신문에 따르면 이십 일 오전 열 시경부터 오키나와현 센카쿠 열도 주변의 영해에 중국 해경국의 배 네 척이 연달아 침입해 오전 열한 시 삼십오 분쯤부터 영해 밖에 접속 수역으로 나왔습니다. 오키나와 나하 관할구역 해상보안본부에 의하면 주위의 일본 어선은 항행하고 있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중국의 배가 센카쿠 주변에서 영해 침입한 것은 구월 십구일 이래로 올해 삼십육 일째라고 전했습니다. 한 척은 기관포 같은 것을 탑재했습니다. 일본의 경비선이 영해를 떠나라고 경고했습니다. 접촉 수역을 포함한 센카쿠 주변에서 중국의 배가 확인되는 것은 이 일 연속이었습니다. 그 직후 일본의 기시 노부오 방위상은 이십이 일 최근 중국군이 대만 주변에서 활동을 확대하는 것이 민주주의에 대한 압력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시사통신 등에 따르면 기시 방위상은 이날 니케이 신문과 미국 전략국제문제연구소 씨에스아이에스가 도쿄에서 공동 주최한 심포지엄에 참석해 이같이 밝혔다고 하는데요. 기시 방위상은 전략적 경쟁 시대의 미일 동맹의 새로운 역할과 적용 범위 주제의 심포지엄에서 행한 특별 강연을 통해 중국이 일본보다 네 배 많은 국방비를 편성한다. 일본이 이대로 괜찮은지는 널리 논의가 있어야 한다. 라고 말하며 중국 군사력 증강에 대응해 방위비를 증액해야 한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기시 방위상은 중국 해경선이 중일 영유권 분쟁지인 센카쿠 열도 주변의 일본 영해를 무시로 침범하는 상황에 대해서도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또한 남중국해 정세와 관련해서 기시 방위상은 중국이 군사 거점화를 계속하면서 일방적으로 군사활동을 증대하고 있다고 견제했습니다. 기시 방위상은 북한이 변칙궤도 미사일 발사를 반복하는 데는 상황이 복잡해져 대응이 어렵게 됐다고 경계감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지금 어획이 한창인 오키나와에서는 부석이 해면을 가득 메운 이후로 어부들이 조업에 나가기 위해 트럭 이십 대 분량의 부석을 치웠지만 계속해서 부석이 쌓이는 바람에 어선이 출항을 하지 못하고 있어서 곤란하다고 말했습니다. 북풍이 불기 시작하면 부석들이 항구 안으로 들어오고 엔진을 켜는 순간 배가 고장이 나버리기 때문에 고기잡이가 한창이어야 할 지금 아무런 손을 쓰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관광업에도 막대한 손해를 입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키나와 해변에 있는 벨파라이소 리조트 호텔 종업원 테루야 씨는 숙박객은 바다뷰가 보이는 곳을 선호하는데 지금 바다 풍경이 전혀 아름답지 못해서 실망하는 사람들도 많다. 현재 몇 개의 고등학교와 초등학교 단체 예약이 취소된 상황이고 바다 체험도 모두 취소가 되었다 라고 밝혔습니다. 코로나 이후로 침체되어 있던 경제가 갑작스레 발생한 사고로 다시 타격을 입고 있는 상황입니다. 종업원들은 할 수 없이 해변으로 나가 하루에 네다섯 봉지의 부석을 줍고 있지만 점점 더 많은 부석이 흘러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이 부석이 흘러 들어오는 현상이 앞으로 일, 이 년은 지속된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류큐대학의 카토유조 명예교수에 의하면 이 부석들은 인간이 직접 제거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직접 치운다고 해도 처분할 장소가 마땅치 않다. 자연적으로 부석의 미세한 구멍에 해수가 들어가서 바닷속으로 가라앉으면 되지만 그렇게 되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린다. 라고 밝히며 당분간은 어업이 힘들다고 말했습니다. 부석은 바다의 표면에 떠서 일조량을 막으면서 녹조현상과 비슷한 영향을 입히게 됩니다. 물고기와 수중생물이 죽어 악취가 나고 그 지역의 수중 생태계가 파괴되며 유해 성분을 가지는 박테리아가 증식을 하게 되면서 야생동물들까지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현재 태풍 이십 호 말로가 일본 오가사와라 제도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 태풍의 영향으로 또 많은 부석이 생겨서 일본의 남쪽 해역에 떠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일본인들은 이 부석을 주워서 일본의 중고 판매 사이트인 메루카리에 올려놓고 파는 사람들과 사는 사람들로 가득하기도 했습니다. 일본인들의 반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키나와의 감시선이 순찰을 할 수 없다면 중국어선들이 또 일본에 불법으로 어업을 하러 올 거야? 요즘은 배에 기관포 같은 걸 달고 다니기도 한다는데 이대로 일본이 침략당하면 어떡하지? 지금도 센카쿠 열도를 본인들의 땅이라고 우기고 있잖아. 전쟁이라도 날까봐 무서워. 며칠 전 기사에서 중국을 싫어하는 일본인이 구십일 퍼센트, 일본을 싫어하는 중국인이 육십육 퍼센트로 나왔다. 지금 센카쿠 열도의 방어체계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 언제 중국이 또 일본의 뒤통수를 때릴지 모른다. 우리는 지금 경제적으로 타격을 입고 있다. 중국은 코로나도 책임을 지지 않고 있다. 이대로 가다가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
오키나와 정치인들은 뭐라는 거야? 오키나와의 대부분이 어업이나 관광업인데 지금 코로나로 관광업은 엉망이 됐다지만 어업은 괜찮았잖아. 지금 부석이 생기면서 관광업과 어업이 둘 다 망하고 있는데 왜 쳐다만 보고 있는 거야? 얼이 빠졌어. 그리고 해상보안청은 어부보다도 배에 대한 지식이 모자란 것 같아. 왜 이런 상황에 배를 끌고 나가서 고장을 내는 거지? 이게 다 우리의 세금으로 나가는 비용인데 정말 한심하다. 전에도 있었던 상황이야. 부석이 생기면 순찰을 하기가 힘들어서 영해를 지키는 게 어렵게 돼. 그리고 몇 년간은 수상 스포츠를 조심해야 해. 보트로 수상 스키를 타다가 부석이 튀어서 눈에 맞기라도 하면 실명이 되니까. 그리고 어업도 그물을 올리면 부석이 그물망을 다 차지해서 무게 때문에 다 찢어지게 돼. 정부는 피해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었지만 대책을 마련하지 않고 있어. 왜 부석이 오키나와에만 머무는 거야? 더 서쪽으로 가서 중국이나 한국으로 흘러가 버리면 좋지 않아? 그러면 한국에서 부석을 없애는 방법을 일주일 내에 생각해내거나 중국에서 돈을 들여서 다 없앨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정부는 결국 오키나와에는 아무런 대책도 내주지 않을 게 분명해. 코로나 때도 그랬고 일본 불매운동 때도 아무런 반응이 없었어. 일본 정부는 아직 딱히 대안을 꺼내놓고 있지 않습니다. 앞으로 오키나와의 부석 문제가 중국과 일본 사이에 어떤 문제를 일으킬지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인터레스팅 이슈였습니다.